자기 나 오늘 일찍 퇴근했는데 언제 들어올 거야?
여자는 돈을 떨어뜨리고
저기요, 방금 돈 흘렸어요.
여자는 당황하며 전화를 끊고는
큰일 날 뻔했네요. 감사합니다.
아가씨 혹시 저 좀 도와줄 수 있나요?
그럼요. 이거 받으세요.
돈은 필요 없어요. 이 아파트 경비실이 어딘가요?
경비실은 왜요?
아들을 찾고 있어요. 이유진이라고 이 아파트 산다는 것만 알아요.
여자는 깜짝 놀래며
이름이 뭐라고요? 신기하게 제 남편이랑 이름이 똑같네요.
흔한 이름이 아닌데 혹시 아가씨 남편이?
그럴 리가 없죠. 우리 남편은 어렸을 적 입양돼 외국에서 자라서 한국에는 가족이 없다고 했어요.
할머니는 실망하고
할머니, 저희 집 올라가서 아드님 얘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래도 될까요?
그럼요, 가요.
할머니는 짐을 챙겨 아파트로 갑니다.
여기 편하게 앉으세요.
할머니는 집을 살펴보고 여자는 물을 들고 옵니다.
아드님은 어쩌다 찾아다니게 되신 거예요?
10년 전에 농사짓던 아들이 성공하겠다며 서울로 올라갔는데 그 뒤로 연락 한 번 없었어요.
10년이나요?
할머니는 끄덕이고
그럼 그때부터 계속 아들을 찾고 계신 거예요?
경찰에 신고해봤지만 소용없었어요. 무슨 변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돼서 평생을 찾아다녔어요.
만약 제 남편이 아드님이 맞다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할머니는 걱정하고
제가 전화해서 당장 오라고 해볼게요.
여자는 남편에게 전화를 겁니다.
당신 10년 전에 농사 지었어?
그걸 어떻게?
지금 당신 엄마가 집에 와 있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당신이 내가 시골 출신인 걸 알면 날 싫어할까봐 말할 수가 없어서 정말 미안해.
그걸 말이라고 해? 당신한테 정말 실망했어.
여자는 조심스레 어머니에게 다가가고
어머니, 제 남편이 어머니가 찾던 아들이 맞나 봐요. 지금 오니까 혼쭐을 내주세요.
아니야, 난 괜찮아.
그때 남자가 집으로 들어오고
어떻게 부모님을 모른 척 할 수가 있어?
엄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네가 죽은 줄 알고 10년을 찾아다녔어.
그때 남자가 돈을 꺼내며
일단 시골로 내려가 계세요.
당신 정말 미쳤어? 10년 동안 불효한 걸로도 모자란 거야? 어머니가 어떤 심정으로 당신을 찾아 헤매셨을지 생각만 해도 마음이 너무 아파. 지금이라도 당장 진심으로 사죄드려.
당신은 어머니랑 같이 있어도 괜찮아?
당연히 괜찮지. 난 어머니가 당신 때문에 힘드셨을 세월 모시고 살면서 다 치유해드릴 거야. 앞으로 당신은 각오해.
남편은 아내의 말에 크게 기뻐합니다. 철없는 남편의 잘못을 깨닫게 해준 아내가 기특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